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월 이십팔일 부활 제육 주간 토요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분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지금까지 너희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청하지 않았다. 청하여라. 받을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다. 나는 지금까지 너희에게 이런 것들을 비유로 이야기하였다. 그러나 더 이상 너희에게 비유로 이야기하지 않고 아버지에 관하여 드러내놓고 너희에게 알려줄 때가 온다. 그날에 너희는 내 이름으로 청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청하겠다는 말이 아니다. 바로 아버지께서 너희를 사랑하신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느님에게서 나왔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다. 나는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다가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 간다.
자신은 늘 청원 기도만 하는 부족한 신앙인이라고 고백하는 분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성숙한 신앙인이라면 청원보다는 감사와 찬미의 기도를 더 많이 해야 한다고 생각하셨던 것이죠. 이분에게 저는 계속 청원 기도를 하시라고 말씀드리면서 대신 가장 좋은 것을 더 힘써 청하시라고 조언해 드렸습니다. 예컨대 금방 사라질 재물을 달라는 청원과 함께 하늘의 재물을 쌓게 해달라고 주님께 청하시고 시험에 합격하기만 바라는 것을 넘어 마지막 심판 때 구원받을 수 있도록 힘써 기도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육신의 건강을 위한 기도와 함께 영원한 생명을 위한 기도를 더 열심히 바치시라고 말씀드렸죠. 재물이나 시험 합격, 육신의 건강은 분명 다 좋은 것이지만 혹시라도 거기 너무 집중한 나머지 가장 좋은 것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랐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청하라고 하십니다. 이때 이름은 무엇보다 그분의 정체성을 의미하지요. 그러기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청한다는 것은 그분의 마음으로 그분이 원하시는 것을 그분과 함께 청한다는 의미입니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기쁨으로 충만해지길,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기를 바라십니다. 바로 이 가장 좋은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 아버지께 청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것을 더 열심히 청하고 싶습니다.
글라렛 선교수도회 박재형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